전치사 문제는 그렇게 나오지 않고 the가 있느냐 없느냐 그 문제가 시험에 나온다. 그리고 이제 에, 여러분이 수준 높은 영어를 하고 싶으면 나는 그녀 볼에 뽀뽀했다. 뭐 I kissed her cheek 해도 되지만 I kissed her on the cheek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자, 영어는 말할 때 항상 주어는 동사다 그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그 개는 물었다. 근데 그의 다리를 물었네. 그러면 the dog bit him on the leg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그는 심장에 총 맞았다. He was shot through the heart. He was shot through the heart. 그녀는 그의 가슴을 때렸다. She hit him. 또는 she struck him on the chest. 나는 실수로 그녀의 발을 밟았다. I trod her feet by mistake 해도 되고 I trod her, trod her on the foot by mistake. I trod on the foot by the mistake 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발을 두 개를 밟았다 한꺼번에. 그러면 on the feet를 써야 되겠죠? I trod, I trod her feet by mistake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발이 하나면 foot, 두 개 이상, 두 개면 feet. 그녀는 그의 목을 포옹했다. She embraced his neck 해도 되고 she embraced him round the neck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그는 나의 팔을 잡았다. 그러면 he, he took me, 예, he took me by the arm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는 나의 눈을 똑바로 쳐봤다. He looked at me 또는 he stared me straight in the eyes. He looked me straight in the eyes. 그의 거짓된 친구들이 그의 등에 비수를 꽂았다. His false friends stabbed him in the back. Stabbed him in the back. 엄마는 요리하시다가 손가락을 베었다. Mom cut herself on the finger when cooking 해도 되고 while cooking 해도 되고. 그녀는 아이의 턱을 가볍게 쳤다. She chucked the baby under the chin. 애정 표현이라. 그녀는 그의 뺨을 휘갈겼다. She smacked, smacked him across the, across the cheek 하면 되겠네. 이게 휘갈겼으니까 across the cheek. 그녀는 나의 소매를 잡았다. She seized me by the sleeve. 나, 그는 나의 배를 쳤다. He punched me in the belly. 이렇게 말을 하면 되죠. 자, 그런데 이제 예, 문장이 여기 하나씩뿐인데 문장을 여러 개를 만들려 하면 말, 마음대로 할 수가 있죠. 마음대로 할 수가 있어요. 그녀가, 아, 그녀는, 그녀가 나, 뭐야, 그녀가 내 포, 내, 나를, 내 목을 포옹했을 때 나는 실수로 그녀 발을 밟아버렸다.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마음대로 연결하면, and로 연결하면 끝이야. 영어는. 문장이 길어진다. 그래서 접속사만 연결하면 돼. 그녀는, 그, 내, 뭐야. 그녀가 나의 목을 포옹하고 있을 때 내가 실수로 그녀 발을 밟아버렸다. 그러면 뭐 I trod her on the feet by mistake when she 음? embraced me by the by the embraced me around the neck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이 긴 문장도 자유롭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뭐 이런 게 어떻게 뜨지? 이거 어떻게 다 이거 다 여기다 자, 사백육십팔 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목이 아주 중요해요. 아주 중요해요. 사백육십팔 쪽 가기 전에 또 단어 공부하겠습니다. 단어, 단어 공부하기 전에 우리는 또 가볍게 찌꺼기를 한번 제거해주고, 찌꺼기, 이런 찌꺼기를 또 있으면 시각적으로 안 좋으니까. 자, 한번 따라해 주세요. 험담하다, speak ill of. 요 ill이 나쁘게라는 뜻이야. 나쁘게 말하다, 좋게 말하다, speak well of 하면은 이제 칭찬하다가 됩니다. speak well of는 칭찬하다. Absent, 부재중인, 결석한. Nurse, 간호사도 되고 돌보다도 됩니다. Nurse가 간호사도 되고 돌보다도 되고 기르다도 있습니다. Sick, 아픈. 미국식 영어 sick. Achieve, 성취하다. False, 거짓의. Tell, distinguish A from B, A와 B를 구별하다. Tell도 있고 distinguish도 있습니다. Accuse, 고소, 고발하다. Sentence, condemn, 선고하다. 너는 징역 몇 년 이렇게 선고하다 할 때의 sentence입니다. Decease, 스로 발음합니다. 이게 스로, s를 스로 발음. Decease, 사망하다. Partner, 공범. Insist, 주장. Insist, 주장, 주장하다. 이게 주장하다. 이게 주장하다. 하다인데 쓸 자리가 없었나? 주장하다입니다. 주장하다. 주장, 뭐야? Insist 주장이 아니고 주장하다. 이게 쓸 자리가 없나? 큰일 났네, 이거. 큰일 났어, 이거. 네. Insist 주장하다인데 동사 주장하다입니다. Death 죽음, kill 죽이다, numberless 무수한, the disabled 장애인들, wound, wounded 부상을 입히다, as well as B, A as well as B는 B뿐만 아니라 A도, lie, lay, lay 눕다, carry 옮기다, unexpected 예상치 못한, mysterious 신비스러운, attraction 매력. 네, 주장하다가 들어갈 수 있는데 이 자리로 들어갈 수가 있을지 모르겠네. 주장하다가 이게. 에, 어렵습니다. 편집을 아주 이게 정확해야 되기 때문에 쓸 것 빼야 되고 안 쓸 것 넣어야 되고 아주 골치 아픕니다. 굉장히. 네. 자, 그러면 이제 중요치 않고 문제는 이게 중요한 거야. The 형용사는 복수 보통명사로 한 사람들, 추상명사로서 뭐만 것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또 그렇게 말도 하고. Never speak ill of the absent 하면은 부재 중인 사람들을 절대 험담하지 말라, 흉보지 말라. 없는 사람들, 여기 없는 사람들을 흉보지 말라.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The rich are not always happy. 부자가 항상 행복한 것은 아니다. 이걸 이제 굳이 쓰자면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The rich를 rich people로, The young은 young people, the old는 old people 안 쓰겠습니다. The sick은 sick people, the absent absent people 이렇게 the를 빼고 people을 넣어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부자들이 항상 행복한 것은 아니다. The nurse was very kind to the sick. 간호사는 아픈 사람들에게, 들이라고 해야 돼. 환자들에게 친절하였다. The young should be kind to the old. 젊은이들은 노인들에게 친절해야 한다. 자, 복수형명사와 추상명사 의미가 있는데 추상적으로, 추상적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He has an eye for the beautiful. 그는 미에 대한 안목이 있다. 그렇게 미라고 해석합니다. 이런 경우는 the beautiful이 한 단어로 beauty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beauty, 미에 대한 안목이 있다. They try to achieve the impossible. 불가능한 일을 성취하려 했다. 그들은 불가능한 일을, 불가능한 것을 성취하려 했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He is old enough to tell the truth from the false. 그는 진실과 거짓을 구별할 만큼 나이가 들었다. 진실을 굳이 명사를 이용하자면 그냥 truth죠. 거짓을 명사로 이용하자면 falsehood입니다. 이 거짓이라는 뜻이 한 단어로 하자면 이 두 단어를 한 단어로 표현하면 진실과 거짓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는 진실과 거짓을 구별할 나이가 되었다. The good and the beautiful do not always go together. 선과 미가 항상 함께 하는 것은 아니다. 선한 사람이 못생길 수도 있고 아름다운 사람이 악할 수도 있다 이것입니다. 선과 미가 항상 함께 다니는 것은 아니다. 자, 이제 좀 닦겠습니다. 이거 쓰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닦는데 맥이 끊기니까 이게 그게 문제라. 닦는데 맥이 끊겨. 수업에 맥이 끊기니까. 자, 여러분이 이제 말을 하고 싶다 그러면 never speak ill of the absent. 부자들 항상 행복한 건 아니다. The rich are not always happy. 이렇게 말하면 돼. 그 간호사는 아픈 사람들 매우 친절하다. The nurse was very kind to the sick. 젊은이들은 노인들에게 친절해야 한다. The, uh, the young should be kind to the old. 이렇게 말하면 돼요.
그 다음에 또 한번 봐볼까? 그는 미에 대한 안목이 있다. 그러면 he, he has an eye for the beautiful. 그들은 불가능한 일을 성취하려고 했다. They try to achieve the impossible. 그렇게 말하면 되지. They try to achieve something impossible 해도 되고. 그는 진실과 거짓을 구별할 나이가 됐다. He is old enough to tell the truth from the false. 그렇게. 선과 미가 항상 함께하는 건 아니다. The good and the beautiful do not always go together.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문법 공부하고 회화 공부를 동시에 하는 거야, 우리는. 유니크는 문법책이자 회화책이자 독해책이야. 그리고 단어장이고. 자, 보면은 the deceased was ninety years old. 고인은 구십 세였다. 고인. 이게 이제 the 분사가 단복수 추상명사가 있어요. The 형용사는 복수 보통 명사하고 추상명사였죠. The rich는 rich people이야. 부자들. The old는 old people이야. 노인들. The young은 young people, 젊은이들. 그런 뜻이죠. 그런데 여기서 the 분사는 단수가 하나 더 있어요. 복수 추상명사 둘 다 있고 단수가 하나 더 있어요. The deceased was ninety years old 하면 고인은 구십 세였다. 돌아가신 양반은 구십 세였다. 그런 말이에요. The accused said he had no partners. 고소 당한 사람이죠. 피고인. 피고는 그 말이야. 공범이 없다고 말했다. The accusing insisted that the accused be condemned to death. 고소인은 주장했다. 피고가 사형 선고 당하, 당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원고는 아니 원고 고소인은 고소인은 주장했다. 피고가 사형 선고 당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렇게 이게 원고, 그러니까 원고도 되고 이제 고소인도 돼. 고소인은 피고소인, 피고소인, 고인 이렇게 단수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복수도 있어요. The, the killed in World War Two were numberless. 이 차 세계대전 중 죽은 자들은 무수했다. 이게 들이라고 해서 거지. 죽은 자들. 그래서 복수가 됩니다. She works for a group to help the uh, disabled. 그녀는 장애인을 돕기 위해서 어떤 단체의 일을 한다. 그녀는 장애인들을, 장애인들을 돕기 위해서 어떤 단체의 일을 한다. The killed and the wounded lay on the battlefield. 죽은 자들과 부상자들이 전쟁터에 누워 있었다. 들이라고 해석한다. The wounded as well as the dying were carried to the hospital. As well as는 뒤에서부터 해석하면서 뿐만 아니라 그래요. 뿐만 아니라. 죽어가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부상자들이 병원으로 옮겨졌다.
이와 같이 the 분사는 분사가 형용사 역할을 하지만 the 형용사는 복수 보통명사와 추상명사로 해석하고 the 분사는 단수, 복수, 단수, 복수 보통명사하고 추상명사로 예, 단복수 보통명사, 추상명사로 세 가지로 해석을 합니다. 아, 여기 이제 복수명사가 있으니까 그 밑에 이제 추상명사가 나옵니다. 자, 여기 보면 추상명사 뜻이다. The unexpected has happened. 예상치 않았던 일이 발생했다. 예기치 않았던 일이 발생했다. Something unexpected has happened. 그렇게. The unknown has a mysterious attraction. 에, 미지의 세계는 신비스러운 매력을 가지고 있다. 미지의 세계, 안 알려진 것은, 알려지지 않은 것은 신비스러운 매력을 가지고 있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또 대화를 한번 해봅시다. 고인은 구십 세였다. 그러면 the deceased was ninety years old 하면 되고, 피고는 공범이 없다고 말했다. 그러면 피고가 the accused. The, the accused said that he had no partners. 고소인은 피고소와 피고가 사형 선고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했다. The accusing insisted that the accused be sentenced to death 라고 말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 차 세계대전 중에 죽은 자들은 무수했다. 그러면 the killed in World War 항상 주어는 동사다 말이야. 죽은 자들은 무수했다. The killed in World War Two were numberless. 그녀는 일하고 있다. She works for a group. 장애인들을 돕기 위해 to help the disabled. The disabled가 장애인들이 되겠습니다. 죽은 자들과 부상자들이 전쟁터에 누워 있었다. 죽은 자들과 그러면 the killed 부상자는 and the wounded 누워 있었다. Lay on the battlefield. Battlefield가 전쟁터. 죽어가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부상자들이 병원으로 옮겨졌다. 부상자들이 the wounded다. 그래서 the wounded as well as the dying were carried to the hospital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이제 한 문장 뿐인데, 한 문장 뿐이 한 문장씩인데, 이제 연결, 연결, 접속사로 연결하면 긴 문장이 된다 이것입니다. 죽은 자들과 부상자들이 전쟁터에 누워 있었고, 죽어가는 가는 사람뿐만 부상자들이 병원으로 옮겨지고 있었다. 막 이렇게 이제 말을 하면 길게 문장을 만들 수가, 말을 마음대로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말 마음대로 할 수가 있어. The killed and the wounded lay on the battlefield and uh, the wounded.